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과 깨끗한 공기를 동시에 TCL 인버터 벽걸이형 에어컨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5.7평 공간에 딱 맞는 성능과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지금 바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함을 책임지는 5세대 타워형 냉풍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저소음, 리모컨 기능의 가정 및 업소 어디든 어울립니다. 무려 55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시원함을 누려보세요. 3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절호의 찬스. 프리미엄 더블레이어휠 BLDC 이동식 에어컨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냉방 성능은 기본, 에너지 효율까지 갖춘 이 제품을 파격적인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똑똑한 기능, 쿠잉전자 스마트 이동식 에어컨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앱 연동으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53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1위입니다. 독일 기술력으로 탄생한 저소음 냉풍기가 파격적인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고 강력한 냉방 효과를 경험해보세요. 이동식 디자인으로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고.